안녕하세요. 꽃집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난 예쁜 꽃을 오래 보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집안을 아름답게 꾸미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있잖아요. 꽃을 선택할 때 이 꽃이 너무 예쁘긴 한데 과연 꽃이 집에서 시들지 않을까? 이런 걱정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. 많은 분들이 그러시거든요. 특히 절화꽃은 분화 식물들에 비해 수명이 짧죠. 너무 예쁜 꽃이라 금방 시들어버리면 너무 아쉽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인테리어 효과에 좋은 꽃을 집에 두고 조금 더 오래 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
여러분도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이쁜 꽃을 오래 보는 방법을 찾고 계시다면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될 거예요. 일본에서 50만 뷰 이상을 기록한 꽃을 오래 보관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아는 방법과 비슷하여 참고하였고, 이 방법은 미카미 마사의 취미는 원예 채널의 콘텐츠 내용을 참고하였습니다. 그럼 이제 절화꽃을 오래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.
첫 번째는 물 자르기입니다. 절화꽃을 구입하거나 집에서 기르던 꽃을 자를 때 바로 꽃병에 꽂기보다는 물속에서 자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꽃이 물을 잘 흡수하려면 절단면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공중에서 자르시는데 공중에서 자르면 공기가 줄기의 내부로 들어가 물을 잘 흡수하지 못해요. 그래서 물속에서 꽃을 자르면 바로 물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을 물 자르기라고 하는데 물속에서 꽃의 줄기를 비스듬히 잘라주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. 물을 잘 흡수할 수 있도록 절단면을 넓히는 것이죠. 이렇게만 해도 꽃이 오래 가요. 두 번째는 영양제 대체 방법으로 염소계 표백제인 락스를 사용하는 것입니다. 이 방법은 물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박테리아가 번식하는 것을 방지합니다. 이를 통해 꽃이 더 오래 지속되며 물이 탁해지지 않게 해줘요. 물은 매일 갈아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염소계 표백제를 사용하면 물을 오래도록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물론 표백제를 너무 많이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한 방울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설탕으로 영양 공급하기입니다. 설탕은 꽃에게 필요한 당분을 공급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설탕만 사용할 경우 물이 쉽게 탁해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염소계 표백제와 함께 사용하면 물을 깨끗하게 유지하면서 꽃에게 필요한 영양을 제공할 수 있어요. 설탕을 물에 조금만 넣어주면 꽃은 당분을 흡수하고 더 오래 갑니다. 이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이기 때문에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
마지막으로 꽃의 보관 장소입니다. 꽃을 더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보관 장소도 중요합니다. 꽃을 보관할 때 따뜻한 곳보다는 시원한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. 꽃가게에서 꽃을 냉장고에 보관하는 이유입니다. 이처럼 차가운 곳에 두면 꽃이 더 오래 갑니다.
오래도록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오늘은 절화꽃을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렸습니다. 물 자르기, 표백제와 설탕으로 영양 공급하기 등 여러가지 팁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 방법들만 기억하시면 꽃을 더 오랫동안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. 꽃을 오래 보관하는 데 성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